너 나갈 수 있어? Wling아, 가능? 나갈 수 있어? 나가자. 일로와. 눈 왔는데? 나가자. 와! <laughs> Wling아. <clears throat> Wling. 간식. 간식. 와, 눈 진짜 많이 왔다. 나갈 수가 없네. Wling. 간식. 야, 거기 눕지 마, 눕지 마. 야. 간식. Wling아, 간식. 산책 먹자. <laughs> 산책 먹자. 산책 가자. 간식. 간식. 들어와. 야, 너 얼어 죽어. 빨리 들어와. 셋. 야, 그거 쓰레빠야. 들어와. 어. 들어와. 응. 어! 아이.
Wling, Wling.
그지꼴을, 야. 너 사냥개야?